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아, 오늘도 날씨가 좀 굉장히 좋았죠. 뭐 중간쯤에 뭐 비가 좀 어떻게 뭐 메뚜기 오줌만큼 내렸는데, 에, 조금 지나서 날씨가 굉장히 밝고 맑고 아주 굉장히 좋았어요. 그래서 자전거를 또 한번 쫙 또 한번 어, 움직여봤죠. 근데 주변이 너무 싱그럽고 좋습니다. 그래서 나가서 운동들 하세요. 아시겠습니까? 운동해서 건강을 찾는 그러한 또 멋있는 월요일이 됐으면 하겠습니다. 아, 오늘 유튜브를 열은 이유는 아, 제가 지금까지 이, 이 유튜브를 올리면서 아, 생식이 좋다, 뭐 당뇨병을 예방할 수 있다, 뭐 이런 얘기들을 하고 치유할 수 있다 이런 얘기를 했는데 그 뒷받침할 수 있는 내용이 오늘 밝혀졌다는 겁니다. 과학적으로. 아시겠어요? 또 데이터를 이렇게 제시한 이런 또 논문들이 나와서 굉장히 기분 좋습니다. 아, 오늘 그 어떤 내용이냐면 아, 당뇨병을 부르는 동물성 단백질, 뭐 동물성 단백질을 많이 먹으면 당뇨병이 잘 발생한다, 이렇게 얘기할 수가 있죠. 우선 아, 젊은이들이 그 좀 뭐 좀 뽀대내려고 뭐 근육 좀 빵빵하게 뭐 이렇게 하려고 그 밥 안 먹고 뭐 닭 가슴살이나 뭐 계란만 먹고 사는 사람들이 있어요. 이런 사람들은 뭐 자기가 보면 아주 뭐 뿌듯하고 뭐 근육이 잘 생기고 뭐 이래서 아주 기분이 좀 좋은 것 같습니다. 그러나 이러한 닭가슴살이나 계란 같은 것들이 콜레스테롤, 혈당, 예, 뭐야, 혈당, 신장 기능, 요 콩팥 기능과 요산 수치 등을 점점 점점 더 악화시키고 어, 혈당을 높여서 당뇨병을 발생시키는 원인으로 작용될 수 있다라고 하는 데이터가 나왔습니다. 아, 네덜란드의 로테르담에 거주하고 있는 당뇨병이 없는 사십오 세 이상의 성인 아, 육천팔백이십이 명을 대상으로 천구백구십삼 년부터 이천십사 년까지 약 이십이 년간 추적 관찰한 결과 단백질 섭취량에 따른 인슐린 저항성과 당뇨병 발병 위험에 대한 위험성에 대한 뭐, 아, 평가 연구다, 이렇게 에, 중점을 두고 어, 이렇게 에, 육천팔백이십이 명에 대해서 약 이십이 년간 추적 관찰했습니다. 그 결과 단백질 섭취량이 많을수록 인슐린 저항성이 증가하고 당뇨병 발생 위험도 증가하더라 하는 이런 데이터를 내놨습니다. 흥미로운 것은 중요한 겁니다. 흥미로운 것은 단백질 중에 동물성 단백질만 이러한 문제를 발생시키고 식물성 단백질은 비교적 안전하더라 하는 내용을 제시한 겁니다. 아, 이게 무슨 내용이냐면 우리가 섭취하는 단백질은 동물성 단백질과 식물성 단백질이 있다는 겁니다. 그래서 어, 식물성 단백질은 콩, 곡류, 감자, 채소 등 식물성 단백질은 당뇨병과 관련이 없더라는 겁니다. 이러한 이 곡류, 곡식, 과일, 야채, 근과류 이런 것들을 바람에 말려서 먹을 수 있도록 만든 식사 대용으로 만든 것이 바로 생식입니다. 이해가십니까? <coughs> 그래서 이 생식을 체질과 건강 정도에 맞춰서 먹는다면 그거야말로 으뜸인 이런 음식 식이요법이다. 이렇게 정리할 수가 있습니다. 아, 더 예를 들면 하루에 약 이천 칼로리를 섭취하는 남성이 탄수화물 이십오 그램, 단백질을 이십오 그램 늘릴 때마다 당뇨병 발병 위험이 삼십칠 퍼센트가 증가한다라고 이렇게 데이터를 산출했습니다. 이때 육류를 단백질로 늘릴 경우, 뭐 닭가슴살, 계란 같은 거 다 포함되는 겁니다. 육류로 단백질을 늘릴 경우에는 사십 퍼센트, 생선으로 단백질을 늘릴 경우는 육십오 퍼센트, 유제품으로 단백질을 늘리는 경우는 이십삼 퍼센트씩 당뇨병 발병 위험이 증가하더라 하는 겁니다. 아, 이거 대단히 중요한 데이터입니다. 만약에 밥 한 공기를 줄이고 닭 가슴살을 먹는 경우, 아시겠습니까? 당뇨병 발병 위험이 일 점 칠 배 증가하고 밥 두 공기를 줄이고 닭 가슴살을 먹는 경우는 육 점 오 배의 위험성이 증가되더라는 겁니다. 즉, 에, 괴기를 많이 먹는, 괴기를 많이 먹는 사람들은 당뇨병 발병 위험이 높아지더라는 겁니다. 그러면 왜 이런 현상이 나타나느냐는 겁니다. 아, 여러 대규모 연구들을 취합해서 오십만, 오십만 명에 대해서 메타 분석한 이천십육 년도 연구 자료에서 동물성 단백질은 당뇨병을 증가시키지만 식물성 단백질은 당뇨병을 발생시키지 아니한다라고 하는 결과가 데이터가 나온 겁니다. 그래서 생식은 당뇨병을 예방하고 치유하는 이러한 식이요법으로서 아주 최고의 으뜸 식사다, 이렇게 정리할 수가 또 얘기할 수가 있습니다. 아시겠습니까? 자, 그리고 일부 연구에서 식물성 단백질은 당뇨병 예방에 효과가 있다라고 이렇게 또 논문이 발표되고 있고, 로테르담 연구 결과는 일회성 결과가 아닌 확고부동한 사실이다, 이렇게 자신 있게 제시하고 있다는 겁니다. 그래서 이런 식물성 단백질은 생식을 통해서 식이요법을 하루에 한 끼 바꾼다면 당뇨병을 예방하고 치유할 수 있다라고 하는 아주 확실한 데이터가 이번에 제시된 겁니다. 아, 괜찮지 않습니까? 그래서 당뇨병을 무서워하거나 당뇨, 나는 당뇨 없이 살아야 되겠다 하시는 분들은 생식으로, 또 체질과 건강 정도에 맞는 생식을 하시는 것이 가장 바람직한 삶의 지혜의 선택이다, 이렇게 정리할 수가 있습니다. 그러면 어째서 이런 일이 발생하느냐 이겁니다. 그것은 동물성 단백질이, 단백질이 아주 풍부하게 들어있는 분지쇄 아미노산과 방향족 아미노산 때문인 것으로 추정하고 있습니다. 왜 그러냐면 이 분지쇄 아미노산과 방향족 아미노산이 인슐린 수용체에 작용돼서 인슐린 저항성을 초래하기 때문이다 라고 밝히고 있습니다. 여기서 분지쇄 아미노산이라는 것은 천연 아미노산으로, 천연 아미노산 가운데 발린, 류신, 뭐 이소루신을 그냥 통틀은 얘기로서 이건 뭐 비씨에이에이라고 이렇게 표현하기도 하고, 또 방향족 아미노산은 티로신, 트립토판, 페닐알라닌이라고 하는 이런 필수 아미노산의 일종입니다. 그런데 중요한 것은 우리 몸 속에서 분지쇄 아미노산과 방향족 아미노산은 서로 어느 쪽이 많아도 안 된다는 겁니다. 두 개가 서로 길항작용을 통해서 단백질을 이렇게 조절해주는 이러한 역할을 해야 되는데, 어느 한쪽이 많아진다면 이 길항작용이 불균형을 이루어 그 결과 인슐린 수용체에 작용해서 인슐린 저항성을 초래하기 때문에 당뇨병이 발생한다, 이렇게 얘기하고 있습니다.
아, 공교롭게도 이 아미노산들은 운동하는 사람들이 즐겨 먹는 단백질 보충제 주성분이기도 한다는 겁니다. 그래서 운동의 목적이 뭐 이렇게 보기 좋은 이런 외모 때문이라면 동물성 단백질을 통해서 뭐 근육을 생성하고 뭐 이렇게 하겠지만, 이런 근육 생성에 도움을 주는 반면에 반드시 당뇨병이라고 하는 부작용도 따른다 하는 것을 꼭 명심하시기 바랍니다. 운동을 하더라도 굳이 뭐 단백질 제제를 별도로 보충할 필요가 없다라고 이렇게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그러나 현미, 뭐 감자, 고구마 등 건강한 탄수화물과 신선한 과일, 야채 등 이런 것들을 자주 섭취하고 꾸준히 운동한다면 보기 좋은 몸매와 건강을 둘 다 얻을 수 있는 이런 삶의 지혜다, 이렇게 정리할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앞서도 얘기했지만 이러한 콩류, 그 다음에 곡류, 감자, 채소류 이런 식물성 단백질들은 당뇨병과 무관하다라고 이런 데이터가 제시된 만큼 생식은 당뇨병을 예방하고 치유할 수 있는 최고의 이런 식이요법이다, 이렇게 정리할 수가 있습니다. 아셨습니까? 아, 그러고 보니까 아, 이 결과에서 뭘 종합적으로 정리하면 아, 우리가 아, 고기만 별도로 먹는 이러한 식습관은 그렇게 바람직한 식습관이 아니다. 또 지금 별도로 이렇게 단백질, 고기에서 뭐 닭가슴살이니 뭐 계란이니 뭐 이런 걸로 해서 별도의 단백질 제제를 많이 섭취하면 섭취할수록 우리 몸에서는 인슐린, 아까 얘기했던 인슐린 수용체에 작용해서 인슐린 저항성을 이렇게 초래해서 결국은 당뇨병이 발생한다, 이렇게 얘기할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아, 이런 당뇨병이 발생하는 것이 음식의 잘못 섭생으로 인해서 당뇨병이 발생하더라. 또 동물성 단백질을 많이 섭취하면 당뇨병이 발생하고 식물성 단백질을 섭취하는 경우는 당뇨병을 예방하고 치유할 수 있다. 아시겠습니까? 그러다 보니까 여기 음식이 보약이다 얘기가 맞는 얘기 아닌가. 아, 또 이렇게 한번 웃어봅니다. 아시겠습니까? 그래서 아, 우리가 음식이 보약이다. 그리고 음식으로 질병을 예방하고 치유할 수 있다 하는 얘기. 그리고 어, 음식으로 못 고치는 병은 약으로도 못 고친다 라고 히포크라테스가 얘기한 이런 어, 사항들이 이제 에, 과거에 이런 거 그냥 그게 뭐냐라고 이렇게 얘기하지만 서서히 지금 과학적으로 지금 이것은 이십이 년간 육천팔백이십이 명을 이십이 년간 추적 관찰해서 데이터를 산출한 거기 때문에 이 로테르담에서도 뭐라고 얘기냐면 로테르담 연구, 연구 결과는 일회성 연구 결과가 아니라 확고부동한 이러한 사실이다라고 이렇게 자신 있게 얘기하는 거예요. 그래서 음식이 질병을 예방하고 치유할 수 있다. 아시겠습니까? 특히 이 곡식, 과일, 야채, 견과류 이런 것들을 바람에 말려서 우리가 아, 아, 가루로 빻아서 일반 식사 대용으로 먹을 수 있는 이렇게 만드는 체질과 건강 정도에 맞는 이런 생식이야말로 질병을 예방하고 치유하는 최고의 멋있는 음식이다. 이렇게 정리를 할 수가 있겠습니다. 아시겠습니까? 그래서 아, 제가 그 질병을 예방하고 치유하려면 음식으로 하라, 음식으로 하라라고 이렇게 그냥 매번 얘기하는 이런 데이터들이 딱 나와서 저도 기분이 굉장히 좋습니다. 아시겠습니까? 그래서 오늘 동물성 단백질을 많이 먹을 경우 또 뭐 뽀대내려고 하는 사람들은 당뇨병의 부작용도 반드시 주의를 기울일 수 있도록 해라. 이렇게 에, 내용을 정리해 볼 수가 있겠습니다. 아시겠습니까? 그래서 어, 생식은 당뇨병을 예방하고 어, 치유시키는 아주 좋은 그런 건강식 중에 하나다. 이렇게 정리를 할 수가 있겠습니다. 아시겠습니까? 아, 오늘 괜찮은 내용 아닙니까? 아, 그래서 당뇨병이 무섭거나 당, 나는 당뇨 없이 살아야겠다 하시는 분들은 이런 체질과 건강 정도에 맞는 이런 생식, 아시겠습니까? 그 생식을 아, 섭생하는 것이, 생식을 섭생하는 것이 아, 삶의 지혜가 아니겠느냐 이렇게 말씀을 드리고 싶고, 또 당뇨가 발병했다 할지라도 이런 식이요법을 통해서 이 당뇨병을 아, 치유시키는 그런 지혜도 가져보는 게 좋겠다 이렇게 정리를 하겠습니다. 아시겠습니까? 아, 그래서 식물성 단백질 섭취는 보약이다. 동물성 단백질의 과식은 당뇨병을 부른다. 이렇게 뭐 그냥 간단하게 정리할 수가 있겠습니다. 아시겠습니까? 예. 어, 체질과 건강 정도에 맞는 식이요법을 통해서 당뇨병을 예방하고 치유합시다. 아시겠습니까? 화이팅!